네, 흥이나는 농촌이야기 흥나티비 주인장입니다. 지금, 어, 밖에는 이렇게 비가 오고 있고, 어, 참깨를 정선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아침부터 해서, 네, 이쪽은 영웅 참깨 있던 자리인데, 아, 이만큼 해서 지금 삼십 킬로그램씩 담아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쌓아놨고요. 어, 이쪽은, 네, 슈퍼안산 참깨, 네, 슈퍼안산 참깨인데, 아, 아마 오늘 열심히 부지런히 하면은, 어, 얘까지 다 정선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하우스 안에다가 차광망 쳐놓고, 네, 이렇게 전기 끌어와서 이렇게 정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깨를 이렇게 부어 놓으면은, 어, 얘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참깨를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고, 저희는 정선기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어머니가 일 차적으로 이렇게 선풍기로 한번 드립니다. 네, 건불 한번 일 차적으로 날리고 그 뒤에 정선하면서, 네, 좋은 거는, 네, 이쪽 포대로 이렇게 포대로 빠지고, 네, 안 좋은 거는 이쪽으로, 네, 네, 이렇게 누런 것들, 네, 덜 여문 것들, 쭉정이라고 하죠. 네, 이런 것들 빠져가지고, 어, 얘네들은 여기다 이렇게 담습니다. 얘네들은 판매용은 아니에요. 쭉정이들은 이렇게, 이렇게 쭉정이들은 판매용은 아니고, 어, 이거 얘네들은 이제 저희가 따로, 네, 다시 한번 정선 과정을 거쳐서, 어, 저희 먹을 기름을 짜거나, 네, 주변 분들한테 선물하는 그런 용도로 할 겁니다. 어, 지금 하우스 아니다 보니까 밖에 이제 이런 건불들을 버릴 수가 없어서 큰 마대로, 어, 중간중간 담고요. 어, 오늘 일꾼을 총 세 명 얻고 어머니까지 해서, 어, 저까지 다섯 명이서 이렇게 정선을 하고 있습니다. 정선기 한 대로 이제 일단 일 차적으로 선풍기로 이렇게 정선을 하고, 네, 이거를 가지고 다시 이쪽에 부어서, 네, 이 차 정선, 네, 정선을 해서 이제 이쪽에, 어, 쌓아놨습니다. 어, 쌓아놓고 이제, 이제 깨 상태를 보면은, 네, 정선, 이 차 정선까지 한 건데, 네, 지금 이렇습니다. 네, 깨는 이렇게, 어, 건불이 한두 개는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정선기, 선풍기하고 이 차 정선을 했어도, 네, 이렇게 되고, 지금 이 참깨는 영웅 참깨입니다. 영웅 참깨. 네, 영웅 참깨. 네, 마른 상태는 지금 이게 손 하면은 안 달라붙잖아요, 거의. 그러면 거의 다 마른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네, 안 달라붙은 거는 거의 다, 어, 마른 상태고, 하우스에서 건조했다, 어, 아, 건조해가지고, 어, 깨는 지금 아주 잘 마른 상태예요. 네, 잘 마른 상태고, 예, 깨가 이렇습니다. 어, 슈퍼안산 같은 경우는 밭에서 말리다 보니까 이렇게 선풍기로, 예, 예, 선풍기로 한 번 더 이렇게 체질하고, 네, 건불 많은 건 체질하고, 아, 이쪽에서도 <clears throat> 이 상단부에서도 한 사람이 올라가서 이렇게 가는 채망으로, 예, 굵은 채 위에다가 가는, 제일 가는 채망으로, 어, 이렇게 하나를 덧댔어요. 덧대가지고 이걸 한 번 더 걸러가지고, 어, 밭에서 말린 거라서 흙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더 걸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러주고, 어, 지금 삼십 킬로그램씩 달아가지고, 어, 음, 삼십 킬로그램 지금 한 이백 정도 담, 담는데, 어, 삼십 킬로그램 이백 정도 담아가지고, 어, 상태를 보, 보겠습니다. 아, 나도. 네, 네, 슈퍼안산 참깨입니다. 네, 슈퍼안산 참깨 이제, 어, 최대한도로 이렇게 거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상태가, 네, 이렇게 나옵니다. 건불이 조금씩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흙도 저희가 최대한으로 거른다고 거르는 거기 때문에, 어, 최대, 최대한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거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일 차적으로 한번 하고 여기서 이 차적으로 채, 예, 망을 통해서 한번 더 거르기 때문에, 예, 최대한도로 거르고, 어, 그래서 이거 이 찌꺼기는 마찬가지로 여기 포대가 지금 한 세 포대 나왔습니다. 네, 가벼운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다시 재벌하질 않고, 이거 하얀 것도 있어요. 예, 좋은 것도 있는데 재벌하지 않고 그냥 이쪽으로 넣어서 저희가 따로 이제 기름 짜서 먹거나, 어, 하려고 한 번 더 이제 저희가 손질해서 먹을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쪽 건불은 이렇게, 네, 담아서, <laughs> 네, 지금 이렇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하-, 전체적으로 정선 끝나면서 한 번 더, 예, 마지막으로 수확량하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아, 이제 참깨를 어제 정선 다 마무리하고, 네, 오늘은 구월 팔일인데, 네, 정선 마무리하고 오늘은 이렇게 참깨 포대를 쌓아놓고 판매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네, 이 앞전 영상에서, 예, 보셨다시피, 아, 저희는 참깨를 이제 일 차적으로 그 덜 여문 것들 나오잖아요. 이렇게 덜 여문 것들, 이 덜 여문 것들을, 어, 소비자들한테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덜 여문 것들은 놔두고, 예, 얘네를 재벌해서 같이 판매하고 그런 게 아니라 얘네는 얘네 따로, 얘네 따로 이렇게, 예, 따로 포장했었고요. 그리고 얘네만 상품의 깨만, 예, 상품의 깨만 판매한다는 점, 예, 알아주시면 되겠고, 어, 그렇게 해서 수확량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저희의 참깨 수확량은 얘는 이천육백 평에서, 어, 삼십 킬로그램 마대로 해서, 어, 서른일곱 개 하고 이거 하고 이만큼, 네, 이만큼 나와서, 어, 얘는, 어, 천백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네, 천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 네, 이거는, 어, 슈퍼안산, 네, 슈퍼안산. 네, 여기는 영웅이라는 품종이에요. 영웅이라는 올해 나온 신품종, 신품종 참깨고, 어, 기존 이제 건백이라는 깨가 또 신품종이었는데 걔보다 기름 함량이 더 높대요. 기름 함량이 더 높아서, 어, 새로 나왔고 수-, 수량도 더 잘 나온다 해가지고 올해 처음으로 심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 맛은 잘 몰라요. 맛은 잘 모르는데, 어, 어찌됐든 그 다른 품종보다는, 타 품종보다는 기름 함량이 높다. 근데 여러 가지 품종을 다 비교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 기름이 얼마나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고, 여기는, 어, 여기도 뭐 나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슈퍼안산이라는 참깨도 가지깨 종류인데, 어, 얘는 모종으로 심은 거, 예, 저희가 모종으로 심은 사천 평에서 모종으로 심은 거 슈퍼안산이라는 참깨입니다. 어, 얘는 수확량이 음, 여기가 육십일 개에서 육십이 개, 육십이 포대 하면은, 어, 천팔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되나요? 예, 천팔백육십에서 이렇게 하면은, 네, 여기는 한 백 킬로그램 정도, 예, 되겠네요. 백 킬로그램 정도 해서 천구백육십 킬로그램, 네, 천구백육십 킬로그램 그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백, 천백삼십, 천구백육십 더하면은 삼천구십 킬로그램, 네, 삼천구십 킬로그램가 되겠네요. 네, 삼천구십 킬로그램고, 어, 뭐 마지기당 수확량은 얘가 한 이천육백 평이니까 한 팔십오 킬로그램, 어, 조금 넘나? 그렇게 되고요. 어, 여기는 천구백육십 킬로그램이니까 구십육 킬로그램인가요? 네, 구십칠, 구십팔 킬로그램네요. 네, 그 정도. 네, 그 정도의 수확량으로, 어, 참깨는 괜찮게 됐습니다. 네, 농사는 잘 됐고, 어, 그래서 이제 판매는, 어, 이 깨가 아닙니다. 예, 일 차 가벼운 그 조금 덜 여문 이런 참깨가 아니라, 어, 제, 제, 제대로 나온, 예, 제대로 나온 여문 참깨, 예, 잘 여문 참깨를 판매하고 있다는 거. 어, 그래서 참깨를 이제 상태를 먼저 한번 봐야 하잖아요. 어, 참깨 상태는 지금, 네, 네, 조금 가까이 찍을게요. 네, 가까이 찍어서 지금 이렇습니다. 이제 흙이 간간이 하나씩 보일 거예요. 조금씩 보일 거예요. 건불도 보이고, 네, 그거는 조금 어쩔 수 없다는 점. 네, 이게 밭에서 나오는 작물이다 보니까 흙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네, 흙이 아예 없을 수가 없어요. 네, 참깨는 지금 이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건불도 어쩔 수 없, 없습니다. <laughs> 저희가 어, 선풍기, 어, 일 차로 선풍기로 제대로 드리고 이 차로 정선기로 한 번 더 꼼꼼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어, 정선을 했어도 이렇게 조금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슈퍼안산, 네, 슈퍼안산 참깨요. 슈퍼안산 참깨, 네, 슈퍼안산 참깨 지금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슈퍼안산 참깨고요. 그리고 영웅 참깨, 네, 영웅 참깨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웅 참깨. <clears throat> 자, 영웅 참깨. 얘가 씨알이 조금 더 굵어요. 영웅 참깨가. 네, 영웅 참깨. 음. 네, 이렇게 영웅 참깨. 손바닥 이렇게 해도 많이 안 달라붙잖아요. 예, 건조는 잘 됐습니다. 예, 닭이 열심히 울고 있는데, 예, 건조 상태는 괜-, 좋습니다. 지금, 어, 잘 말랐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깨는, 어, 슈퍼 안산하고, 네, 영웅 참깨, 예, 두 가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 이제 판매 가격을 말씀드려야 할 텐데, 네, 판매 가격하고 이제, 어, 판매는 저희는 이제 육 킬로그램 단위로, 예, 판매하겠습니다. 육 킬로그램 단위로, 어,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런 킬로그램 단위로는 판매할 수 없다는 점. 네, 육 킬로그램 단위로 한 말, 육 킬로그램 한 말, 그리고 십이 킬로그램 두 말, 예, 십팔 킬로그램 세 말, 이렇게 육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한다는 점, 어, 일단 먼저 아셨으면 좋겠고, 어, 네, 육 킬로그램 한 말 택배비 포함해서, 예, 택배비까지 다 포함해서 십칠만 원입니다. 십칠만 원. 네, 십칠만 원으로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네, 뭐 도매상 가격이 이만 한 오천 원, 네, 네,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고, 어, 일반 소매 하시는 분들이 뭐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나 뭐 네이버 쇼핑이나 뭐 이런데 다 국산 참깨 그 소매로 판매하시는 분들의 가격을 보니까 한 이만 원대는 많이 없어요. 많이 어, 안 보이더라고요. 네, 거짐 삼만 원 정도. 네, 거짐 삼만 원에서 비싼 분은 삼만 삼천 원까지도 올라가고, 싼 분은 한 이만 팔천 원 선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가격을 책정할 때, 어, 그래서 육 킬로그램 한 말 택배비 포함해서 십칠만 원으로 가격을 책정하게 됐습니다. 어, 이게 뭐 키로로 그 가격을 환산하면은 뭐 택배비 빠지고 박스값 빠지고 뭐 마대값 빠지고 뭐 <laughs> 이렇게 빠지면은
어, 그리고 저희가 육 킬로그램만 드리는 게 아니라 육 킬로그램 이백을 전자저울로 딱 맞춰서 드리기 때문에, 어, 그 깨 수량도 이백 그램의 깨 수량도 만만치 않잖아요. 어, 물론 마대 중량이 있겠지만, 어, 그렇게 해서 덤으로 더 드리니까 아마 이만 한 칠천 원 선에, 예, 깨를 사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개-, 가격을 일일이 따지면은 이만 육천팔백 원 정도, 예, 그 정도인데 이만 칠천 원 정도로, 어, 깨를 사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육 킬로그램 이백에 포장해 드리는데 한 말 기준으로 택배비 포함해서 네, 십칠만 원, 네, 그렇게 판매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어, 그래서 두 말 뭐 주문하시는 분은 뭐 십이 킬로그램 이백 이런 게 아니라 육 킬로그램 이백짜리 포대를 육 킬로그램 이백, 육 킬로그램 이백 포대를 두 개 넣어 드리니까, 어, 덤에 대한 걱정은 안 하시면 되겠고, 어, 그렇게 해서 무조건 한 말 육 킬로그램 가격, 예, 육 킬로그램 단위로, 예, 삼 킬로그램 안 됩니다. 사 킬로그램 안 돼요. 오 킬로그램도 안 돼요. 무조건 육 킬로그램입니다. 네, 일이 바빠가지고 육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할 수, 파, 판매가, 예, 육 킬로그램 단위로밖에 판매할 수 없다는 점, 어, 양해해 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격을 이렇게 책정했고, 어, 주문하실 때는 이제 전화번호로, 어, 성함하고, 예, 주소, 그리고 깨 종류, 네, 슈퍼 안산하고 영웅, 네, 두 가지 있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 있으니까 분류해 주시고, 그리고 수량, 네, 수량까지 적어 주셔서 그렇게 해서 문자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화번호는 네, 그 화면에 노출은 안 시키고 그 밑에 댓글란 보시거나 그 자세히 보시기, 영상 자세히 보시기 하면은, 어, 밑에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어, 전화번호 보일 테니까 댓글란이나, 댓글란이나 자세히 보기 해서, 어, 전화번호 보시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십, 어, 육 킬로그램 단위, 육 킬로그램 한 말 가격 십칠만 원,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 그렇게 해서 주문해 주시면 되고, 무조건 육 킬로그램 단위로 주문해 주시고, 네, 닭이 잘 울죠? 네. 자, 성함하고 주소, 깨 종류, 슈퍼 안산이냐 영웅이냐, 네, 깨 종류, 그리고 수량 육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뭐 십팔 킬로그램, 네, 육 킬로그램 단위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판매 계획을 잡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올해 꽤 좋게, 어, 농사 지었으니까, 어, 잘 구매해 주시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뭐 그 흙이나 건불 같은 경우는, 네, 세척 과정에서 다 날아가니까, 어, 방앗간 갖고 가셔서, 어, 세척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 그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어, 닭이 너무 우는데, 어, 판매 영상을, 어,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그 내일 모레 또 농협 수매가 있기 때문에 어, 얼마나 낼지 모르겠지만 수매로, 어, 최대한 그래도 소비자분들한테, 어, 적정한 가격에, 어, 많이 팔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먼저 찍게 됐습니다. 어, 주문해 주시고, 어, 그렇게 이제 육 킬로그램 단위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